여러분, 혹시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? 고작 몇백, 몇천 명한테 물어보고 어떻게 수백만 명의 생각을 딱 알아맞히는 걸까? 뭐 선거 결과 예측이나 어떤 연구 같은 거 볼 때마다 진짜 신기하잖아요. 오늘 바로 그 비밀, 통계학의 힘을 빌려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네, 바로 이 질문이죠. 어떻게 일부에게만 물어보고 전체 평균을 알 수 있을까? 이게 사실 오늘 우리가 풀어나갈 핵심 질문입니다. 수천만 명의 생각을 어떻게 단 몇백 명의 데이터만으로 거의 정확하게 예측하는 걸까요? 그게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? 자, 이 마법 같은 일을 가능하게 해주는 통계학의 비밀 병기가 있습니다. 바로 신뢰 구간이라는 건데요. 이름만 들으면 좀 어려워 보이죠? 괜찮습니다. 오늘 저랑 같이 이게 대체 뭔지 한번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. 좋습니다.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개념을 한번 파헤쳐 봐야겠죠? 그냥 이론만 얘기하면 재미없으니까 실제 예시를 하나 가져왔어요. 어떤 물리학 수업에서 시험을 봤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자, 상황은 이렇습니다. 우리의 목표는 이 물리학 수업을 듣는 모든 학생의 평균 점수를 알아내는 거예요. 근데 문제가 뭐냐면 우린 딱 오십 명의 점수만 가지고 있다는 거죠. 이 오십 명을 뽑아서 평균을 내봤더니 칠십구 점이 나왔어요. 이걸 표본 평균이라고 부릅니다. 그리고 점수들이 얼마나 흩어져 있는지를 나타내는 값, 모표준 편차는 오 점 사라는 정보도 있네요. 자, 이제 진짜 질문이 나옵니다. 우리가 뽑은 오십 명의 평균인 칠십구 점. 과연 이게 전체 학생의 진짜 평균이랑 얼마나 비슷할까요? 이 숫자 얼마나 믿을 수 있는 걸까요? 여기서 통계학이 정말 똑똑한 방법을 씁니다. 진짜 평균은 칠십구 점입니다. 이렇게 딱 잘라 말하는 게 아니에요. 그 대신 음, 진짜 평균은 아마 이쯤에서 이쯤 사이에 있을 거예요 라고 범위를 제시하는 거죠. 이게 바로 신뢰 구간의 핵심 아이디어입니다. 하나의 점이 아니라 그물을 던지는 것과 같아요. 자, 그럼 이 범위를 어떻게 만드느냐? 첫 번째, 재료가 필요합니다. 바로 표본 평균이에요. 우리가 가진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가장 그럴듯한 추측이죠. 우리 예시에서는 뭐였죠? 네, 바로 칠십구 점입니다. 이게 우리 추리의 딱 중심, 시작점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 재료가 바로 오차 한계입니다. 저는 이걸 오차 허용 범위라고 부르는 걸 더 좋아하는데요. 말이 좀 더 와닿지 않나요? 우리가 전체가 아니라 일부 샘플만 봤기 때문에 이 정도는 틀릴 수도 있어 라고 인정하는 일종의 불확실성을 나타내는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신뢰 구간을 만드는 공식은 정말 정말 간단합니다. 그냥 우리가 가진 최고의 추측값, 즉 표본 평균에다가 방금 말한 그 오차 허용 범위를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주는 거예요. 그럼 범위가 딱 만들어지겠죠? 어때요? 생각보다 되게 직관적이죠?
자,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한 거. 이 오차 허용 범위는 대체 어떻게 계산하는 걸까요? 이것도 우리 물리학 수업 예시를 가지고 직접 한번 계산해 봅시다. 우리가 가장 흔하게 쓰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을 만들어 볼 건데요. 딱 세 단계만 거치면 됩니다. 첫 번째, 우리가 얼마나 확신하고 싶은지, 즉 구십오 퍼센트 신뢰라는 걸 숫자로 바꿔줘야 해요. 이걸 Z점수라고 부릅니다. 두 번째, 정해진 공식을 써서 오차 한계를 계산하고요. 마지막 세 번째, 아까 구한 표본 평균에다가 이 오차 한계를 더하고 빼주기만 하면 끝! 정말 간단하죠?
자, 이제 계산을 해볼까요? 공식은 좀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사실은 그냥 우리가 가진 정보들을 제자리에 끼워 넣는 퍼즐 맞추기 같은 거예요. 보세요. 우리는 구십오 퍼센트 확신하고 싶어 라는 걸 나타내는 Z점수는 일 점 구육이고요. 점수들이 얼마나 퍼져 있는지를 보여주는 모표준 편차는 오 점 사. 그리고 우리가 몇 명을 조사했는지, 즉 표본 크기는 오십. 이 숫자들을 공식에 그대로 쏙쏙 넣어주면 됩니다. 자, 이 숫자들을 가지고 계산을 딱 해보면 결과는 약 일 점 오공이 나옵니다. 이게 바로 우리가 찾던 오차 허용 범위예요. 우리 추리의 플러스 마이너스 범위가 되는 거죠.
이제 진짜 다 왔습니다. 마지막 단계만 남았어요. 우리의 가장 그럴듯한 추측, 칠십구 점에서 방금 구한 오차 한계 일 점 오공을 빼주고 또 더해주면 짜잔! 드디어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이 완성됐습니다. 바로 칠십칠 점 오 점에서 팔십 점 오 점 사이. 우리는 이 물리학 수업의 진짜 평균 점수가 이 범위 안에 있을 거라고 구십오 퍼센트 신뢰하는 겁니다.
자, 그런데요. 여기서 잠깐 구십오 퍼센트 신뢰한다는 말이 정확히 무슨 뜻일까요? 이게 사실 오늘 내용에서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는 부분이거든요. 이번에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죠.
핵심은 이거예요. 구십오 퍼센트 신뢰라는 건 우리가 방금 계산한 저 칠십칠 점 오 점에서 팔십 점 오 점이라는 구간 안에 진짜 평균이 있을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다 라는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. 이게 진짜 중요해요. 이건 확률이 아니라 우리가 사용한 이 계산 방법 자체에 대한 신뢰도를 말하는 거예요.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지금과 똑같은 방법으로 샘플을 백 번 뽑아서 신뢰 구간을 백 개 만들면 그중 구십오 개 정도는 진짜 평균값을 딱 포함하고 있을 거다. 이런 뜻입니다. 방법이 구십오 퍼센트의 성공률을 가졌다는 거죠. 바로 이 그림을 보시면 이해가 확 되실 거예요. 자, 우리가 샘플링을 백 번 했다고 쳐보죠. 그럼 백 개의 서로 다른 신뢰 구간이 만들어지겠죠? 그 중에서 약 구십오 개는 진짜 평균을 딱 품고 있는데 아쉽게도 한 오 개 정도는 이렇게 빗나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우리는 우리가 만든 구간이 저 구십오 개 중 하나이길 바라는 거죠.
자, 그럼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. 이 추정치를 좀 더 날카롭게, 더 정밀하게 만들 수는 없을까? 당연히 가능합니다. 신뢰 구간의 폭, 그러니까 그 오차 허용 범위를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. 한번 알아볼까요?
만약에요. 우리가 난 구십오 퍼센트로는 만족 못해 구십구 퍼센트는 확신하고 싶어. 이렇게 신뢰 수준을 높이면 어떻게 될까요? 아니면 조사하는 사람 수를 오십 명이 아니라 오백 명으로 확 늘리면요. 과연 우리의 오차 허용 범위는 더 커질까요? 아니면 작아질까요? 이 관계는 아주 명확한데요. 한번 보세요. 신뢰 수준을 높인다. 즉, 더 확실하게 맞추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더 넓은 규모를 던져야겠죠? 그러니까 당연히 오차 한계, 즉 오차 허용 범위는 더 커집니다. 예측의 범위가 넓어지는 거죠. 반대로 표본 크기를 늘리면, 즉 더 많은 사람에게 물어보면 어떻게 될까요? 정보가 많아지니까 예측이 더 정확해지겠죠. 그래서 오차 한계는 줄어듭니다. 더 좁고 정밀한 규모를 던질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오늘 내용의 핵심만 딱딱 짚어볼까요? 첫째, 신뢰 구간은 하나의 점이 아니라 범위로 추정한다는 것. 둘째, 이 범위는 표본 평균을 중심으로 오차 한계만큼 더하고 빼서 만든다는 것. 셋째, 구십오 퍼센트 신뢰는 확률이 아니라 이 계산 방법이 장기적으로 얼마나 믿을 만한지를 뜻한다는 것. 이게 제일 중요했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 정밀한 추정을 하고 싶다면 방법은 하나, 샘플을 더 많이 모아야 합니다.
결국 이 신뢰 구간이라는 건요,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지는 것 같아요. 우리는 모든 것을 알 수 없는 불완전한 데이터의 세상에 살고 있잖아요. 이런 세상 속에서 얼마나 더 확실할 것인가와 얼마나 더 정밀할 것인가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? 이 둘은 동시에 가질 수 없거든요. 여러분이라면 이 저울위에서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?